안녕하세요. 산남자입니다. 며칠 전이죠. 콩알만한 능이버섯이 얼마나 자랐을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해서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어떤 분께서 백날 이런 능이 영상 같은 거 봐도 아무 쓰잘데기가 없다고 이런 글을 주셨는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요즘은 많이 계시잖아요. 꼭 제 채널에 영상 말고 유튜브에 보면 능이버섯 채취하는 영상 이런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일단 많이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내 눈에 익숙해지고 막상 산에 와서 이렇게 보면 능이가 낙엽 사이에 아니면 나무 뿌리 이런 데 있어도 어느 정도 눈에 익으면 멀리서도 이렇게 능이버섯이 잘 보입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 정답일 수는 없지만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끝없이 능이버섯이 아주 작은 모습이나 뭐 중간 모습 펴졌을 때, 또 비가 맞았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 능이버섯 모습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이 많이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능이가 벌써 보입니다. 주변을 봤을 때 가을에 올라오는 올능이버섯이 아니고요. 8월 후반기쯤에 간간히 한두 개씩 나오는 일명 여름능이죠. 여름능이로 판단이 되네요. 상태는 좀 그렇고요. 뭐 상태가 좀 아쉽지만 어쨌든 반갑습니다. 아주.
그때 아주 점같이 하얀 점같이 있던 애들이 자, 요렇게 자랐고요. 제가 저번에 점 같은 능이버섯이 올라올 때 빠르면 일주일, 이제 늦으면 열흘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중간에 비가 한번 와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빨리 자랐습니다. 자, 네이버 누르고 뉴스. 자, 9월 6일 오늘자 실시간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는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쳐다봐도 보이지가 않았었는데, 와, 많이도 올라옵니다. 이번 주면 산행이 좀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일부 빠른 자리 몇 군데 능이버섯이 보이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강 자리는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없으니까요. 능이버섯 채취하기 전에 미리 한번 가서 능이버섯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로와.
자식이?